아우, 진짜 간밤에 미국 증시 보니까 야, 이거 심상치 않아. 미국 물가가 갑자기 확 튀어버렸거든? 생산자 물가지수, 줄여서 피피아이라고 하는데 이게 예상보다 너무 많이 올랐어. 이러면 금리 인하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지잖아? 구월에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할 거라는 기대는 사실상 사라졌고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도 불확실성이 생겼어. 짜증난다 진짜. 그래도 아마존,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빅테크랑 헬스케어, 제약바이오, 금융주 같은 큰 형님들이 지수 하락을 좀 막아줬네? 특히 유나이티드 헬스는 워런버핏 형님이 샀다는 소문에 주가 확 뛰더라고. 역시 버핏 형님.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 주식 산다고 한마디 하니까 인텔 주가도 막 오르는 거 있지? 정부 테마주인가 싶기도 하고 웃기다니까. 근데 중요한 게 있어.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닷컴 버블 때만큼 빚이 많대. 게다가 구월, 시월이 원래 주식시장 허리케인 시즌이라고 불리면서 안 좋거든? 조심해야 해. 우리나라도 뭐 혼조세였지. 외국인 형님들은 꼭 코스피 삼천이백사십만 가면 칼같이 파네. 지긋지긋하다 진짜. 알테오젠은 유비에스에서 안 좋게 보고서 냈다가 회사에서 발끈하고 난리도 아니었어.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매도하고 자동차주는 관세 때문에 올랐던 거 다시 파지고. 어우, 답답하가. 코인도 PPI 때문에 좀 주춤했어. 비트코인도 사 퍼센트 넘게 빠졌더라. 그래도 캐시우드 같은 큰 손들이 코인 거래소 주식 막 사고 그러는 거 보면 장기적으로는 괜찮은가 싶기도 하고. 이 모든 내용은 에이아이가 분석한 거니까 투자 추천은 아닌 거 알지? 그냥 참고만 해줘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.